겨, 그 바로 눈앞에 있는 점수 욕심 때문에 자기가 많이 한 거, 자기가 제일 평타 칠 수 있는, 잘할 수 있는 그런 챔프 말고 그냥 좋아하는 거 찾아서 하시면 실력이 늡니다. 게임도 재밌고요. 그 사람마다 좋아하는 기준이 다르죠? 챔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물론 이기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레넥톤으로 상대방을 찍어 누르며 이기는 게 좋다, 그게 즐거워, 재밌어, 거기서 재미를 느껴. 그럼 그게 좋아하는 거야. 그럼 레넥톤 하면 되는 거고. 레넥톤이랑 쉬바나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었어. 키타임 별 한 개 가서 편향이에요. 고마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기타 치는 것 같다 이거. 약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날 죽이겠다고?
나중에 기타 치는 노래에다가 한번 해봐야겠다.
친구들은 좀 내려왔겠지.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락, 락, 어, 락 음악에다 한번 접목시켜봐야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아, 어쨌든 어, 제가 <clears throat> 지금 배치고사인데요.
그저 떨어지기만 하면
일단 티어를 받을 때까지는 어, 제가 게임 세부적인 거에 대해서 막 풀어내면서 같이 도움이 될 만한 건 못 그냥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푸는, 사실 내가 스트레스 푸는 <laughs> 어, 약간 즐거운 양악방송 위주로 할게요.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
양악방송 얼마만이냐? 이것도 양악 얼마 못해. 티어 올라가면 또 계정 다시 키울 수도 없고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망했다고 보실 수도 있겠죠? 평... 제가 타로한테 맞아가지고.
바람을 따르듯 뒤를 조심해.
아, 근데 나도 뭔가 안일해진다 너무.
반갑군, 파.
반갑군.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퍼스트 블러드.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일.
아, 이거 약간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야.
저거 죽여야 되는데. 같이 죽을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점멸 썼으면은 점멸 썼으면 살았을 텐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 뭐라고 해야 될까? 너무 뭔가 스펠을 너무 아끼게 돼. 으... 으... 아, 미치겠네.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좋아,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아, 아까 이렇게 킬도 주면서 같이 주고야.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야.
상대가 에이프케이를 안 합니다. 이 정도가 좋아. 이 정도가 좋아.
죽으면 죽는 거지.
아, 킬을 못 맞추냐.
멍청한 약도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초글링님 벼랑이 감사 편향이에요.
나에게 선행은 사치이다.
아, 진짜. 아, 이렇게, 아, 눈 타겟팅을 잘 못 맞추겠지?
날 기다린다면 그리 될까?
이거 뭐야 이거. 아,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명예는
야, 점수 좀 빨리 올려야겠다 이거. 진짜. 점수 좀 올려야겠어.
죽는 건 쉽지.
어! 죽을 뻔했네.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님들이 눈이 높아진, 눈- 눈이 진짜 높아진 게 있어. 님들 눈이 진짜 많이 높아졌어요.
이 길 끝까지 간다.
지금 막 트페랑 아무무 존나 욕하잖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솔직히 지금 보고 있는 시청자 팔천 명 중에 오천 명은 여기 실력, 여기 실력 아니야.
방랑자는 길을 잃은 것이
맞지? 아, 진짜 솔직히 그 통계적으로 봤을 때 통계는 그렇게 나와 있는데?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선다.
아니라고요?
학살 중입니다.
음... 음... 음. <laughs> 야, 근데 이거 게임이 재밌게 되겠는데? 야, 좋아. 이번 게임, 이번 판은 내가 일 대오 한번 보여줄게. 일 대오 영상 여기 이런 데서 안 뽑으면 어디서 뽑겠어. 일 대오 한번 해봐야겠다. 일단 성장을 하는 거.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이지.
어, 뭐야, 이거 봐봐. 뚫린다니까, 이게? 금방 뚫린 거 봤죠?
내가
내 일부러 장막 빨리
제압되었습니다.
지 않을 것이다.
썼어. 저 버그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laughs> 잠깐만. 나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아, 내가 왜 도망을 안 갔냐면. <laughs> 미치겠다. 아, 왜 그러지? 아, 아, 이게 아닌데. 아, 내 생각에 이게 아닌데. 아, 잠깐만. 내가 무슨 말. 안 돼, 안 돼, 대호야. 벌써부터 이러면 안 돼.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야, 벌써 지금 브론즈에서 들었는데 실버가면 얼마나 고생하겠어. 음. 오케이, 버, 버프를 일단 찾아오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현지 적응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
싸움은 해도 질리질 않는다니.
내가 이거보다 더 낮은 계정으로도 해봤는데 애들이 무병 안 받고 다 말뚝질을 하니까 내가 혼자 무빙하면 손해보는 기분 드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어느 순간 나도 무빙 하나도 안 하고.
영, 말은 그럴싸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있어. 애들이 용을 아무도 안 먹거든? 아무도 용을 안 먹으니까 아, 나 혼자 용 먹으려고 하니까 너무 손해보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용을 막 이십 분까지 두고 상대들이 딜교할 때 어차피 무빙을 안 밟아. 그냥 말뚝질 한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냥 말뚝질 하게 되고.
지치지 않고 덤벼드는 것.
아, 진짜 이거는 부, 부캐, 부, 부캐 키워보신 분들은 다 공감 가실걸요? 십, 이거 십공감 아닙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끝까지 간다.
십공감? 손이 점점 느려져. <laughs> 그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먼 길을 나서고
학살 중입니다.
여러분 돌려주러 오네. <laughs> 가야지 이제.
나에게 선행은 사치. 한 곳에 오래 머무르
어쨌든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제가 알려드릴 게 없고요. 여기서는 라인전만, 아 잠깐만, 좀 혁신적인 강의를 한번 해볼까? 이게 아니라
죽는 건 쉽지.
내가 일부러 기어를 엄청나게 낮춰서 이렇게까지 낮춰본 적이 없는데 예전에 한번 한 적 있는데 그때 흥했거든. 팀으로 팀으로 제가 실버 빙의해서 시청자들도 할 수 있는 캐리 해가지고 강의한 적 있거든요.
내 명예는 실추.
그러니까 컨트롤 요소를 아예 제, 아예 뺀 거지. 그러니까 컨 요소를 아예 없앴어 그때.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아, 망했다. 아 잠깐만, 궁.
바람을 따르 위를 조심해.
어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치겠다 뭔가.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야, <laughs> 아 잠깐만, 어렵다. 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일단 이번 판은 생각하지 않고, 아 지금 내 지금 머릿속에 너무 생각이 많아. 지금 어떻게 게임을 해야 재밌다고 소문이 날까. 이거 이왕 이 계정 돌리는 거 어떻게 해야
이 칼 정말 실수로 무겁군.
꿀잼이라고 소문이 날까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있거든요. 알았어, 일단 이 판을 미드 고속도로를 뚫을게요. 지금부터 세 명이 오든 네 명이 오든 다 죽일게. 그게 낫겠지? 좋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것.
오케이 오케이, 양악의 끝을 보여줄게. 자, 자비 없이 하자. 아, 괜히 너무 자비
적 더블 킬.
너무 생각이 많았어. 이게 칼질에는 생각이 많으면 안 돼.
잎사귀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어, 맞아 맞아. 자비 없어. 돼. 카사이님 별한 개 감사 편안합니다. 생각이 너무 많았어. 일단 미드를 밀어야겠죠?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쌍buff 누가 가져갔지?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일단 뺐다가.
바람의 검이 또 있어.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태틱이 안 나와서 그래, 스태틱. 됐다, 스태틱 나왔다, 끝났다. 자, 이제 진짜 무자비 한번, 무자비하게 해볼까? 오케이. 이제부터 <laughs> 이제 아, 뭔가 이 멘트를 계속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미드에 세 명이 오든 네 명이 오든 다 죽이면서 불도저처럼 밀고 넥서스까지 민 다음에 끝내자.
나의 사치.
자, 가자. 일단 아니, 전멸 이거 지금 몇 분째 묵혀져 있는 거야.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인
사이토님 별 십팔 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리븐의 전투력이 측정이 됐어. 어, 리븐도 좀 하네.
오명 지하지 않겠다.
어, 리븐이 골드쯤 하는 것 같아. 골드. 어, 골드 대우를 해줘야겠군. 네. 아니, 트피한테 쌍buff라니.
바람을 따르듯 뒤를 조심해야
아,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좀 크자. 애들 먹고. 아유, 뭐야 이거.
잠글 수 없다.
잣됐어. 오, 다행이다. 야, 나 안 다행이다, 안 다행이다.
누구도
살려줘, 살려줘.
이 싫은
어이, 저거 왜 이렇게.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위험하다.
더블 킬.
아. 일단, 나도 크졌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장막이 원래 상대가 카드 던질 때 쓰거든요? 근데 트팩 거는 버그가 있어서 그냥 미리 장막을 깔고 있어요, 제가. 자꾸 버그 때문에 뚫리더라고. 어, 뚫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왜 뚫리는지 모르겠어. 아, 이거 아닌데? 지금 제가 뚫리는 거 본 게 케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일 거랑 카사딘 Q.
방랑자라고 길을
카사딘 Q랑 케일 거랑 트팩게 뚫리더라고요. 왜 뚫릴까? 좋아, 일단
검 하나만으로 이 먼 길을 나서다니.
미드를 불도저처럼 밀러 가보자. 사실 여기서는 뭐 그렇게 로밍을 할 것까지는 없어요. 로밍보다는 그냥 미드만 가도 어차피 킬할 게 많기 때문에.
아주
오, 그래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스턴 그래도 꼽았네. 침착하게. 로밍을 가볼까 이제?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야.
네, 일 차 스턴은 밀어야지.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구나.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아, 여분 스택을 장전을 못했어. <laughs> 리븐 온다.
전장의 지배자.
<laughs> 이, 이 시청자 새끼.
편안하게 끝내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 평타가 안 때려지니까 미치겠다. 아, 이거 리븐만 죽였으면, 리븐만 죽였으면 quadra kill 각인데.
적 더블 킬.
아, 나 이거 씨. <laughs> 졸라 쓰네. 미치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리, 이블린 멋있, 이블린 점멸 쓰는 거 봐라.
야스오가 재밌긴 하다 그래도. 나도 씨에스가 백이십이 개 됐어. 뭔가 점점 현지화 되는 것 같은데? 전판, 전판이랑 전전판에 비해서?
내가 누군지 묻지 않을 것이다.
뭔가 문제 있어. 안돼 대호야. 뭔가 씨에스랑 운영이랑 그 맵 밟는 게, 그 맵을 밟는 느낌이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내 느낌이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센 거 봐라.
내 운명은 내가 정한다.
오, 고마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더블 킬.
명예는 이름이 아니라 심장이
아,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빨리 끝내야겠어. 이거 왠지 나한테 손해되는 판인 것 같아. 좋아. 뭐 그닥히 꺼낼 것도 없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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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이거 불안하다.
평온을 찾고 싶나?
아, 불안하진 않고 기분이 찝찝해.
그래. 한 번 실수하면 그걸로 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약간 근데 제가 약간 그런 특색이 있어요. 약자한테는 약하고 강자한테 강한,
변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그런 종특이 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
야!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을 못 썼어.
더블 킬.
아, 궁이, 내 궁을 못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늘에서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아, 이렇게 못하지 나?
마무리.
네, 이제 살렸다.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아, 야스오 하지 말아야겠다. 아, 뭔가 야스오 하니까 내가 못하는 게 너무 눈에 적나라하게 보여서 하기 싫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 또 그 악순환 탈 것 같아.
끝까지 간다.
그 자책 모드 들어갈 것 같아. 안돼 안돼. 야스오 씨발. 방송할 땐 야스오 금지. <laughs> 카사딘은 해야지. 아, 야스오는 너무 세부적인 컨이 많아서 뭐라고 해야 되지? Q를 여기 찌르느냐 여기 찌르냐에 따라 맞고 안 맞고가 결정되니까 이거가 너무 커요. 별게 없는데 자꾸 Q가 삥 나고 뭔 조금씩 조금씩 몸도 몸도 약해가지고. 나 엠피 가고
방랑자라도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야스오는 방송할 때 안 할래.
야스오 재밌어요, 근데? 재밌긴 합니다.
숨길 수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오, 판이 잘 만들어졌어. 자, 사 대 일 간다. 집중하자. 간다, 초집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곳에
망했다. 아, 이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아, 진짜. <laughs> 개같은.
제압되었습니다.
아, 뭔가 똥, 똥, 쓰, 똥.
더블 킬.
아, 뭔가 똥인, 똥처럼 됐는데? 이게 아닌데. 아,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 뭔가 궁으로 막, 막 궁으로 막 한 세네 명씩 뛰어가지고 한, 한꺼번에 다 죽이는. 내가 하고 싶은 건 그런 건데. 아, 뭔가 날 방해하는 게 왜 이렇게 많지? 벤시를 가야겠어. 아까 궁 계속 눌렀는데 씨씨가 계속 연기가 되니까 궁이 안 써졌어요. 알리가 막 에어본 됐다가 알리가 밀어내고 하니까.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어? 돈이 이게 약간 아쉬운데? 도란검 팔까 얘들아? 도란검 파는 게 나을까? 아, 그
죽는 것도 어렵지.
상대가 지금 에이피가 없잖아요. 아무무밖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벤시가 잘 좋은 선택일까? 그래, 오십 원 정도는 기다려줘야지. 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추천은 제 비제이 랭킹에 도움이 됩니다.
명예는 이름이 아닌 현장에 있는
야, 나 그래도 백 위 안에는 유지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일주일 동안 방송을 안 했더니 랭킹이 육십팔 위가 됐어요. 오늘도 안 한다면 진짜 백 위권 밖으로 갑자기 팍 밀려날까봐 예, 방송 켰거든요.
적 더블 킬.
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과거보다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하겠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 재밌다, 게임. 어, 게임 꿀잼이다. 이, 그래, 이래야지. 좀 더 죽어! 어, 그래. 이- 나한테 그래, 만들어, 내가 영웅이 될 수 있는, 만들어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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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죽어, 더. 오케이, 미드 밀고.
이야기 끝나지 않았어.
셩셩셩님 별 열한 개 감사합니다. 야, 이제 좀 할 맛이 난다. 야, 날 더 열악한 환경 속으로 몰아넣어. 오, 재밌어, 재밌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집중한다, 이제. 아, 솔직히 너무 집중할 맛이 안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람에 따르고 주위를 조심해.
거야. 오케이, 더 죽어, 더 죽어. 피오라, 한번 꼬라 박아. 오케이, 여기 다 온다. top에 다 온다, top에 다 온다.
좀 지겹도록 무겁군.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망했다.
내가 내게
<laughs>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끝내줘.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나의
아, 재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팀 한 명 좋았어. 한 명에서 억제기 밀어주는구만. <laughs> 오케이, 난 빠진다.
잎사귀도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억제기를 밀도록. 씨, 나의 그림자 같은 친구들이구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
제가 이 다음에 도란검을 팔고 라이를 가고 있어요. 근데 라이 말고 딴 거 가볼까?
그 누구도 내
라이가 아니라 딴 걸 간다면 뭘 가는 게 나을까요? 돈이 많다면? 뭘 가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이가, 라이만 한 게 없는데, 라이는 너무 싸구려 템이잖아, 템이. 어, 좋아! 어, 좋아!
아,
좋아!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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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네, 빨리 달려야 돼, 이거는. 라이, 라이. 닥스 라이 갈 거야.
전장의 화신.
라이에, 아, 민명대, 오케이. 아, 내 템 사는 게 좀 느려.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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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일, 또 일 대 오, 일 대 오다. 또 일 대 오 재밌겠다. 자, 이번에는 전멸이랑 힐 다 있습니다. 자, 상대가 좀 씨씨가 많아.
집으로 가는 길을
오케이. 여기서 피오라가 한번 죽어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한 명 죽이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갔지? 가버렸네.
오명을 쓴 채 좋지 않은가?
일단 바로 먹을까? 야, 이거, 이거.
뭐든지
어떡하냐? 와드, 와드 꼽혔다. 와드 누가 꼽았지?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실수겠지.
<laughs> 자, 가자. 끝내자. 게임 끝내자. 좋아, 끝내자. 카사딘이나 하자.
점막이 쿨이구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제발 에어본 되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하하하하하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움은 끝났지만 지지 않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꿀잼이구만. 꿀잼이구만.
전장의 지배자.
어, 나, 나 살려줘. 어, 살았다. 다행이다. <laughs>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리.
제가 드디어 양악계족을 만들어서 이거를 천삼백, 천사백 찍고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야호! 실버사다! 야, 다행이다. 브론즈다. 아, 솔직히 브론즈, 내가 사실 원래 이걸 브론맥이잖아. 아이디가 브론맥이라 브론즈를 만들려 했는데 내 플레이를 하면서 이건 아니다 싶은 거야. 이거 강의가 안 되겠는데? 그래서 실버를 찍고 강의해야겠다 싶었는데 어, 시간을 많이 단축해줬어요. 사실 이거 배치 때 좀 많이 져가지고 실버가 안 뜰 것 같았는데 좋습니다. 실버. 실버 사죠? 자, 이제부터 뭐가 되느냐? 그게 돼. 지금 아, 이거 딱, 딱 실버 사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티어가 어디? 실버. 그 중에서도 어디? 실버 사. 진짜 시청자 티어네 이거. 오케이, 시청자, 시청자 티어에서 시청자들, 시청자들이랑 하면 되겠다. 그렇죠? 자, 추천 한 번씩만 찍어주세요.